안녕하세요. 전기처럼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실기 전동기 순차회로 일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동기 순차회로 일형에 대한 회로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가 피 원, 피 투, 피 쓰리가 있고요. 어, 그 다음 아래쪽에 위쪽에 보면 그린 램프가 일, 이, 삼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오씨알이 하나가 있고요. 엠씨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동기가 순차적으로 동작되는 회로를 나타냅니다. 자, 먼저 위쪽에 있는 어, 피 제로는요, 초기화고요. 자, 전동기가 동작되는 거는 피 원을 누르게 되면 동작이 됩니다. 피 원을 누르게 되면요, 어, 엠씨 원과 타이머 일이 여자가 되죠. 그리고 엠씨 원에 의해서 자기유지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요, 타이머 일이 delay 시간 이후에 on되기 때문에 얘에 의해서 다시 동작이 되게 됩니다. 자, 동작이 되면요, 엠씨 투와 타이머 투가 다시 여자가 되죠. 그리고 엠씨 투에 의해서 자기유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일정 시간이 다시 지나면 티 투가 on이 되고요. 이렇게 on이 돼서 다시 이렇게 동작이 되고요. 어, 그린 램프 삼 번에 불이 들어오고요. 엠씨 쓰리에 불이 들어오겠죠. 이렇게 동작이 되고요. 자기 유지가 됩니다. 엠씨 쓰리에 의해서. 자, 이 상태에서 어, 정, 종료는 피비 투가 종료입니다. 종료. 얘가 시작이고요. 얘는 시작 버튼이고요. 얘는 종료 버튼인 것 같습니다. 종료. 자, 그래서 피비 원을 누르게 되면 릴레이 원에 의해서 자기 유지가 이렇게 됩니다. 자기 유지가 되겠고요. 자기 유지된 상태에 의해서 자, 타이머, 어, 릴레이가 여자되자마자 이렇게 엠씨 원은 먼저 꺼집니다. 엠씨 쓰리가 먼저 꺼지겠죠. 자, 그 다음에 티 쓰리하고 티 투가 여자가 되겠죠. 얘가 여자가 되면 이렇게, 어, 설정 시간에 의해서, 어, 엠씨 투와 엠씨 원이 다시 소자가 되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초기화 버튼을 누르면 다시 재시작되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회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핀 번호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씨십이는 생략이고요. 이오씨알부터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씨알 위쪽에 일, 이, 삼 번, 칠 번, 팔 번, 구 번 될 거고요. 어, 이오씨알이죠. 엠씨 원에 일, 이, 삼, 칠, 팔, 구 번이 되겠습니다. 엠씨 투에 일, 이, 삼, 칠, 팔, 구가 되겠고요. 엠씨 쓰리에도 일, 이, 삼, 칠, 팔, 구가 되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은 B접만 쓰이죠. 자, 십 번, 사 번 이렇게 해서 동작이 될 거고요. trip에 대한 동작은 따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엠씨 원은 A 접점이니까요. 여기 사 번, 십 번, 여기도 사 번, 십 번이 될 거고요. 여기도 A 접이니까 사 번, 십 번이 되겠습니다. 자, 타이머 위쪽에 보면요. 타이머는요, 공통이 팔 번이고요. B접이니까 육 번, 팔육, 팔육이 되겠죠. 자, 릴레이는 먼저 일 번, 삼 번부터 쓰겠습니다. 자, 베이스에 있는 타이머는요, B접이죠. 그러면 여기는 팔 호가 되겠고요. 여기도 B접이니까 팔 호. 자, 십삼 썼으니까요. 여기도 팔 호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의 전원은요, 육 번, 십이 번. 엠씨 원의 전원도 육 번, 십이 번. 타이머의 전원은 이 번, 칠 번. 육 번, 십이 번, 이 번, 칠 번. 자, 그 다음에 엠씨 쓰리 육 번, 십이 번, 릴레이 이 번, 칠 번, 타이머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 이렇게 작성하시면 전동기 순차 회로에 핀번호를 작성하였습니다. 자, 단자대 번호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어, 지금 나가 있는 단자대들이요, 몇 개 없습니다. 저기 보게 되면 여기 green lamp 일, 이, 삼 있고요. 그 다음에 피비 원, 피비 투, 피비 쓰리 있고요. 릴레이, 아, red lamp 하나 이렇게 동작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다 유브이더블유와 알에스티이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회로도 보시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여기 이오씨알에, 아, 여기죠. 여기 티비 원에 들어오는 전원 하고요. 어, 티비 투, 티비 쓰리, 티비 포가 있겠죠. 이렇게. 자, 티비 원에 들어오는 거는 이쪽에 동작이 될 거고요. 티비 쓰리, 티비 투는 이쪽이고요. 여기가 티비 쓰리가 될 거고요. 여기가 티비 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위쪽에 있는 green lamp가 네 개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green lamp, 자, 여기 green lamp 일, green lamp 이, green lamp 삼. 여기에 어, 상단 좌측에 있죠. 자, 여기에 들어오는 신호는요, in이 있어야 되겠죠. 하나, 둘, 세 개가 있을 거고요. 출력은 공통으로 같이 나가니까 outcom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green lamp의 in은 이쪽에 있고요. 이는 이쪽에 작성했고요. 삼 번은 이쪽에 작성했습니다. 공통 com out은 이쪽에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ed lamp로 들어가는 거 있죠? 자, red lamp 쪽에 들어가는 건 여기 이 부분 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게 하나 있을 테고요. 나오는 게 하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나, 들어가는 거는 red lamp in, 나오는 거는 red lamp out으로 작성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좌측 하단에 있는 피비 원, 피비 투, 피비 쓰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피비 쓰리가 있고요. 피비 원은 이쪽에 있고요. 피비 투는 이쪽에 있습니다. 자, 피비 원, 피비 원 같은 경우는요, 출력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출력. 피비 투도 마찬가지로 아웃만 있으면 되겠죠. 왜냐하면 결선은 안쪽에서 되니까요. 이렇게 요 결선은 굳이 컨트롤 박스에 같이 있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피비 쓰리는요, in이 하나 있어야 될 거고요. 아웃이 하나 있어야 되죠. 자, 피비 쓰리의 아웃이 나와서 엠씨 원의 사에도 연결돼야 되고요. 엠씨 투의 사에도 연결돼야 되고요. 엠씨 삼의 사에도 연결이 돼야 됩니다. 릴레이 일 번하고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됩니다. 자, 피비 제로의 아웃은요, 이쪽에 있고요. 피비 투, 피비 투의 아웃은요, 이쪽에 있고요. 피비 쓰리의 in 있어야 되죠. 하고 아웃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피비 원, 피비 투는요, 아웃만 필요하고요. 피비 쓰리만 in, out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자대 번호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자, 주결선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어, 여기에 보면 일, 이, 삼 번 있습니다. 일, 이, 삼 번. 일, 이, 삼 번 있죠? 이오씨알에 일, 이, 삼 번 들어갔습니다. 여기 일, 이, 삼 번 들어갔고요. 칠, 팔, 구에서 나와서요. 엠씨 원에 일, 이, 삼, 엠씨 투에 일, 이, 삼, 엠씨 쓰리에 일, 이, 삼에 들어갔습니다. 자, 칠, 팔, 구에서 나와서요. 엠씨 원에 일, 이, 삼, 엠씨 투에 일, 이, 삼, 엠씨 쓰리에 일, 이, 삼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칠, 팔, 구에 엠씨 원에 칠, 팔, 구에서 나와서요. 엠씨 원에 칠, 팔, 구에서 나와서요. 유브이더블유 여기가 티비 투죠. 티비 투로 들어갔고요. 아, 티비 투 맞습니다. 티비 투로 들어갔고요. 단자대 번호 없네요. 여기가 티비 투고 여기가 티비 쓰리, 티비 포가 되겠죠. 자, 엠씨 투의 칠, 팔, 구 번에서 나와서요. M, 티비 쓰리로 들어갔습니다. 엠씨 투의 칠, 팔, 구에서 나와서 어, 이쪽으로 들어갔죠. 여기가 티비 쓰리가 됩니다. 네, 같이 묶여 있습니다. 티비 투하고 티비 쓰리는요, 같이 묶여 있고요. 자, 하단 중앙에 보면 엠씨 쓰리, 엠씨 쓰리 칠, 팔, 구에서 나와서요. 티비 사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티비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회로 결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오씨알의 어, 일 번하고 이오씨알의 삼 번에서 나와서 퓨즈의 알상과 T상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보조회로 결선에 대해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자, 좌측에서 우측으로요. 위에서 아래로 번호를 매겨봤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요. 아래쪽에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그 다음 팔 번, 구 번, 십 번, 그 다음에 T상 연결하는 게 전체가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회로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퓨즈에서 나와서요. 보면은 이오씨알에 십 번으로 들어갔죠. 퓨즈에서 나와서요. 이오씨알에 십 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오씨알에 십 번으로 들어갔고요. 다시 이오씨알에 육 번으로도 들어갔습니다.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쪽 작업이 다 됐죠. 자, 여기 퓨즈, 어, R상에서 나와서요. 십 번과 육 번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씨알의 사 번에서 나와서요. 이오씨알의 사 번에서 나와서요. 자, 피비쓰리의 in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죠. 자, 여기 나와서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번 다 됐습니다. 자, 피비원하고 피비투로 들어가는 거는 내부에서 결선이 되고요. 지금 들어가야 될 부분들이 여기, 자, 피비쓰리 아웃에서 나와서요. 여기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군데 들어가면 되겠죠. 다섯 군데, 이렇게까지 다섯 군데입니다. 이렇게 다섯 군데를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피비쓰리의 아웃에서 나와서요. 엠씨원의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엠씨원의 사 번에서 나와서요. 다시 엠씨투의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엠씨투의 사 번에서 나와서요. 엠씨쓰리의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세, 세 개가 연결이 됐고요. 자, 엠씨쓰리 사 번에서 나와서요. 릴레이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일 번으로 가면 되겠고요. 자, 일 번에서 나와서요. 레드 램프로 가면 되겠습니다. 레드 램프의 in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사 번 작업 해보겠습니다. 피비원의 아웃에서 나와서요. 여기죠? 피비원의 아웃에서 나와서요. 두 군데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엠씨의 십 번과 타이머 사의 팔 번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나와서요. 자, 엠씨원의 십 번 가고요. 엠씨원의 십 번에서 나와서요. 타이머 사의 팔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했고요. 오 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타이머 일 번에 육 번에서 나와서요. 여기죠. 육 번에서 나와서요. 여기서 시작을 하겠죠. 자, 육 번에 나와서 어, 엠씨 투의 십 번으로 가겠습니다. 엠씨 투의 십 번으로. 자, 십 번으로 가고요. 엠씨 투의 십 번에서 어, 타이머 사, 삼 번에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타이머 삼 번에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사, 오 번 작업이 끝났고요. 자, 육 번 작업은요. 타이머 육 번에서 나와서요. 타이머 이의 육 번에서 나와서 여기죠. 여기 시작입니다. 육 번에서 나와서 어, 엠씨 쓰리의 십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엔 엠씨 쓰리의 십 번으로 가고요. 엠씨 쓰리의 십 번에서 나와서요. 릴레이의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팔 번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 제일 많죠. 지금 보면은 이제 제일 많은 작업입니다. 여기 다, 에, 다섯 개짜리죠. 그렇죠. 지금 다섯 개짜리. 자, 피비 투의 아웃에서 나오죠. 여기죠. 피비 투의 아웃에서 일단 나와서요. 자, 릴레이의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서 릴레이 삼 번으로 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릴레이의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릴레이의 이 번으로 갔습니다. 자, 릴레이 이 번에서 나와서요. 타이머 삼 번에 이, 이 번과 타이머 사 번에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타이머 삼 번에 이 번과 타이머 사 번에 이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팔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팔 번은 타이머 사의 오 번에서 시작합니다. 타이머 사의 오 번, 여기죠. 타이머 사의 오 번에 시작을 해서요. 그린 램프 일로 가고요. 먼저 그린 램프 일의 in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엠씨 원의 육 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나와서요. 자, 엠씨 원의 육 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이머 일에 이 번으로 갑니다. 자, 갔습니다. 자, 구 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 삼 번에 오 번에서 나옵니다. 타이머 삼 번에 오 번에서 나와서요. 여기죠. 자, 그린 램프 이 번으로 갑니다. 먼저 그린 램프 이 번으로 가고요. 자, 그린 램프 이 번에서 나와서요. 엠씨의 육 번으로 갑니다. 엠씨 투의 육 번으로 갑니다.
자, 자, 엠씨 투 육 번에서 나, 나와서요. 타이머 이의 육 번으로 갑니다. 타이머 이의 이 번이죠. 육 번이 아니고 이 번으로 갑니다. 자, 구 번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십 번 작업 해보겠습니다. 자, 릴레이의 오 번에서 나오겠습니다. 릴레이의 오 번에서 나와서요. 여기죠. 자, 그린 램프의 삼 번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엠씨 삼의 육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 작업까지 끝났습니다. 자, 십일 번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퓨즈에서 나와서요. 자, T상을 다 연결하면 되겠죠. 자, T상 칠 번, 칠 번, 칠 번. 자, 티 사도 칠 번까지 연결하고요. 릴레이도 똑같죠. 자, 칠 번까지 연결해 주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자, 엠씨 투의, 엠씨 쓰리의 십이 번, 십이 번부터 연결합니다. 엠씨 투의 십이 번, 엠씨 원의 십이 번 연결하고요. 이오씨알까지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번호 매긴 건 지금 다 끝난 거죠? 자, 이렇게, 예. 여기는 다 끝난 겁니다. 이렇게. 자, 번호가 매겨져 있는 것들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들어가야 될게요. 자, green, green lamp의 컴이죠. 하나. 자, 여기죠, 여기. 하나, 이렇게 세 개 묶여 있는 컴. 여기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세요. 자, 그린 램프의 컴으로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다 들어갔죠? 그 다음에 레드 램프의 아웃으로 하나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작업을 마쳤습니다. 자, 일단 유광검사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광검사하는 방법은요. 일단 전원이 다 들어간지 확인합니다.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 전원 다 들어갔죠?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 전원 다 들어갔고요. 자, 육 번, 십이 번, 육 번, 십이 번 전원 다 들어간지 확인하면 됩니다. 육 번, 십이 번, 육 번, 십이 번. 네, 전원 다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접점이 제대로 쓰였는지, in이 있으면 아웃인데 타이머 같은 경우에 in, out, 지금 A 접점, B 접점이 쓰인 게 있는데요. 타이머 일 번, 타이머 이 번은 A 접점만 쓰였죠. 자, 팔 번으로 들어가서요. 지금 어, 오 번으로 나오고 여기도 팔 번으로 들어가서 육 번으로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없죠. in 들어간 것도 없고 나간 것만 있습니다. 자, 그러면 타이머 일 번, 타이머 이 번. 자, 타이머 일 번, 타이머 이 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까 작업할 때 보면 여기를 뺐네요. 제가 보니까. 아, 제가 보니까 아, 여기가 잘못됐네요. 지금. 지금 여기가 안 들어갔습니다. 요거. 그쵸? 여기 여기가 안 들어갔네요. 아까 체크할 때 제가 잘못 체크했네요. 그쵸? 타이머 일 번과 타이머 이 번에 팔 번에 신호가 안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마지막에 들어갔던 게 레드 램프에 in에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빼가지고 와세요. 자, 여기에 팔 번과 타이머 이에 팔 번에 전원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안 검사 하시는 겁니다. 하다 보면 분명히 틀린 게 있거든요. 자, 아웃만 있고 in이 없다. 말이 안 되죠. 타이머가 들어갔는데 하나도 안 쓸 수는 없고요. 자, 그래서 팔 번, 육 번 연결했고요. 팔 번, 육 번 연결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이. 이걸 지금 연결 안 했었습니다. 요거 두 개를 빼먹었습니다. 육안 검사를 통해서도 충분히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타이머 삼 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면 팔 번이 있고요. 오 번 됐습니다. 팔 번 있고요. 오 번 B접 썼습니다. 팔 번 있고요. 오 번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B접을 다 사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엠씨는 A접만 사용했죠. 자, 십 번, 사 번, 십 번, 사 번, 십 번, 사 번 틀린 거 없습니다. 자, 이오씨알도 하나만 사용했죠. 트립 될 때는 없으니까요. 십 번과 사 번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안 검사를 마쳤고요. 어, 육안 검사를 통해서도 어, 잘못된 작업을 금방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